자, 오늘도 역시 이슈가 넘치는 코인 정보를 가지고 온 이태양 트레이더입니다. 미국 은행업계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요구하고 있어요. 뭔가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죠? 맞아요. 은행가 협회와 전국 신용조합 연합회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도 은행이 받는 것과 동일한 연방정부 규제를 받아야 한다고 밝혔어요. 지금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주별로 달라져야 한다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은행업계는 이런 아이디어에 반대하고 있어요. 그들이 말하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자금 세탁이나 보안 문제 같은 위험들로부터 이용자를 보호하기 위해선 더 강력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더욱이 은행이 아닌 다른 회사가 결제 가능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를 소유하거나 통제하는 건 명백하게 금지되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어요. 이건 소비자를 이해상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주장들이 힘을 얻는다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안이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서 논의되는 동안 시간이 더 걸릴 수 있겠죠. 그들이 이 안건을 조만간 논의하기로 이미 계획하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모든 논의는 결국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더 안전하고 투명하게 만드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다음 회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고민만 하고 계십니까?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 마이너스 안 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책임지고 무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전문가들이 모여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어디 뭐 돈이 들어갑니까? 어디 투자하라고 했습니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좋은 정보만 제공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소통도 함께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일 문자 남겨주세요. 다른 곳들도 똑같이 얘기했다, 다른 카톡방들 들어가 봤다, 이런 경험 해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어느 곳보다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상담해 드릴 수 있는 건 연락해보고 나서 판단은 구독자분들 선택입니다. 강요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잘 해주시면 제 노하우 백 퍼센트 다 알려드립니다. 강요하거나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장담컨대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꼭 번호 남겨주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남겨주세요.
자, 미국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에서 분석가로 일했던 브랜던 말론이 스테이블 코인이 일반적인 은행 예금보다 위험이 적다고 주장했어요. 스테이블 코인이란 건 간단히 말해서 그 가치가 특정 법정 화폐, 예를 들면 미국 달러와 같은 안정적인 자산에 고정된 디지털 화폐를 말하는 거죠. 그 자금을 엄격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실제 은행보다 더 안전하다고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자 자신의 자산과 분리되고 채권자로부터 보호되며 평가 또는 감사 대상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면 우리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일반 암호화폐 변동성에 노출되지 않으면서도 블록체인 서비스의 효율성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 중 가장 대표적인 테더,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 코인, 유에스디씨는 자기들이 어떻게 자금을 관리하는지를 정기적으로 보고하고 있다고 하고요. 반면에 일반 은행들은 고객의 예금을 종종 장기 투자에 사용하고 이런 행동은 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말론은 스테이블 코인에 적용되는 위험 관리 방안은 스테이블 코인의 고유한 위험을 관리할 수 있게 설계돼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전통적인 은행과는 다르게 운영되고 있다는 거죠. 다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시겠죠? 자, 이번에는 샌드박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흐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에서는 섣불리 잡아서는 안 돼요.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결국 깨졌고, 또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계속 깨졌어요. 지금 중요한 건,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지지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어느 정도로 안정화되고 있어요. 자, 이 끝에서 뭐가 나오나요? 큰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맞죠? 큰 방향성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서 한번 깼다가 retest를 하고 계속 상승하는 경우, 다른 하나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자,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매물대를 형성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샌드박스는 가장 대표적인 메타버스 토큰이죠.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토큰인데 바로 이 메타버스 주제, 그럼 언제 이 붐이 일어날 것인지, 언제 가치 상승이 일어날 것인지, 메타버스가 상승하면 이것도 당연히 상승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결론은 이미 다 나왔죠. 현재 가격은요, 아주 아주 매력적인 지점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걸 판단하기보다 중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이 말은 투자 비율을 너무 과도하게 늘리지 말고 육 개월 정도 홀딩할 수 있다면 그때 투자해도, 지금 이 시점에서 투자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